안녕하세요. 말씀의 깊이로 영혼을 적시는 곳, 말씀의 샘 성경공부 시간 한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요셉 목사입니다.
목사님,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고백할 때 그 믿음의 대상이신 하나님이 과연 어떤 분이신지 제대로 아는 것이 정말 중요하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보이지 않는 분이시기에 때로는 막연하게 느껴지기도 하고 내가 만든 이미지 속에 하나님을 가두기도 하는 것 같아요.
네, 신앙의 가장 근본적인 질문이죠. 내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다행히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당신을 발견하기를 기다리지 않으시고 스스로를 우리에게 나타내 보여주셨습니다. 그 가장 완전하고 정확한 계시가 바로 성경입니다. 오늘 성경 공부의 핵심 주제는 스스로를 나타내신 하나님을 아는 지식입니다.
스스로를 나타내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다가오셨다는 말씀이 큰 위로가 됩니다. 그럼 성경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하나님은 과연 어떤 분이신지 첫 번째 질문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을 두 가지 측면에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만이 가지신 고유하고 절대적인 성품, 신학적으로는 비공유적 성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와도 나누기 원하시는 성품, 즉 공유적 성품입니다.
비공유적 성품과 공유적 성품, 흥미롭네요. 먼저 하나님만이 가지신 절대적인 성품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성경은 여러 가지를 말하지만 대표적으로 세 가지를 꼽을 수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고 선포합니다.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능력, 이것은 오직 하나님께만 있는 절대적인 능력입니다. 둘째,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입니다. 시편 구십 편 이 절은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시작도 끝도 없으신, 시간의 제약을 갖지 않으시는 분이라는 뜻이죠. 셋째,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는 분입니다. 요한일서 삼 장 이십 절은 이는 하나님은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분의 지식에는 한계가 없습니다. 이 전능 영원 전지와 같은 성품은 피조물인 우리가 결코 가질 수 없는 오직 하나님만의 절대적인 성품입니다.
전능, 영원, 전지, 정말 인간과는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위대하심이 느껴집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닮아갈 수 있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나누기 원하시는 공유적 성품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이 또한 성경의 풍성에 나타나지만 가장 핵심적인 세 가지를 들어보겠습니다. 첫째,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 구절만큼 하나님의 사랑을 잘 보여주는 말씀이 없죠. 둘째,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디도서 일 장 이 절은 하나님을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분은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지키시는 믿을 수 있는 분이라는 의미입니다. 셋째, 하나님은 의로우십니다. 신명기 삼십이 장 사 절은 그는 반석이시니 그가 하신 일이 완전하고 그의 모든 길이 정의롭고 진실하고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시니 공의로우시고 바르시도다라고 선포합니다. 그분의 모든 판단과 행동은 절대적으로 옳고 공정하다는 것이죠. 이 사랑과 신실함, 의로움과 같은 성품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성령 안에서 닮아가고 삶으로 나타내야 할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위대하심과 함께 우리가 닮아가야 할 인격적인 성품을 함께 알게 되니 하나님이 더욱 가깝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성품을 가지신 하나님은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실까요? 하나님은 무엇을 하십니까?
좋은 질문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은 그분이 하시는 일을 통해 가장 잘 드러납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가장 중요한 일은 바로 자신을 우리에게 알리시는 일, 즉 계시입니다. 로마서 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만드신 모든 만물을 통해 자신의 능력과 신성을 보여주십니다. 또한 로마서 이 장 십오 절에서는 사람의 양심을 통해서도 선악을 알게 하십니다. 이것을 우리는 일반 계시라고 부릅니다.
자연과 양심을 통해서도 하나님을 알 수 있다는 말씀이군요.
그렇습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부족하기에 하나님께서는 더 특별한 방법으로 자신을 나타내셨습니다. 히브리서 일 장 일 절은 하나님께서 과거에 여러 예언자를 통해 말씀하셨다고 하고 이 절에서는 마침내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가장 완전하게 말씀하셨다고 선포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구 절에서 예수님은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이라고 말씀하시죠. 예수님이야말로 하나님의 가장 완벽한 특별 계시입니다.
결국 하나님을 가장 잘 알려면 예수님을 알아야 한다는 말씀이네요. 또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어떤 일을 하시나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용서하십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상태와 상관없이 먼저 사랑을 보여주신 것이죠. 또한 이사야서 일 장 십팔 절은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고 약속하십니다. 죄인을 용서하고 다시 깨끗하게 하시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가장 큰 일입니다.
그렇다면 이토록 위대하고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이사야서 오십오 장 육 절에서 칠 절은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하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단 한 가지입니다. 우리의 악한 길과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만 하면 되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그렇게 돌아오는 자들을 위해 하나님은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하고 약속하십니다. 왜냐하면 팔 절과 구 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생각과 길은 우리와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높고 위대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작은 생각으로 하나님의 용서를 제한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군요. 그럼 하나님께 돌아온 사람, 즉 그리스도인의 삶의 최종 목표는 무엇이 되어야 할까요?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이 그 답을 명확하게 제시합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 아주 사소한 부분까지도 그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웨스트민스터소요리문답 일 문은 사람의 제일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을 알아갈수록 우리는 그분을 더 영화롭게 하고 싶고 그분 안에서 참된 기쁨과 만족을 누리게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삶의 모습입니다.
네, 오늘 말씀의 결론을 요셉 목사님께서 정리해 주시겠습니다.
오늘은 성경을 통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감히 상상할 수 없는 절대적인 성품을 지니신 위대한 분이시면서 동시에 사랑과 신실함과 의로움으로 우리와 인격적인 관계를 맺기 원하시는 분입니다. 그분은 창조와 양심, 그리고 궁극적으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자신을 우리에게 보여주셨고 죄인된 우리가 돌아오기를 기다리며 용서의 손길을 내밀고 계십니다. 이 하나님을 아는 것이 우리 신앙의 시작과 끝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머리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목적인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으로 이어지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요셉 목사님, 기도 인도 부탁드립니다.
전능하시고 영원하시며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위대하신 성품과 우리를 향한 놀라운 사랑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만든 하나님이 아닌 성경이 계시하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더 깊이 알기 원합니다. 우리에게 자신을 나타내 보여주시고 사랑과 용서로 먼저 다가와 주시는 그 은혜에 감사하며 이제는 우리의 삶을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선하심과 신실하심이 드러나는 복된 인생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함께 나눈 성경 공부가 여러분의 신앙 여정에 깊은 은혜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혹시 오늘 말씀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나 나누고 싶은 묵상이 있다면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저희 말씀의 샘은 여러분의 영적 성장을 언제나 응원합니다. 말씀의 샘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성경 공부 컨텐츠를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말씀의 샘의 한나.
요셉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